조이쌤과 함께하는 즐거운 종이접기 교실. 안녕하세요, 조이쌤이에요. 오늘은 식재료를 손질하거나 자를 때 사용하는 도마를 접어볼 거예요. 도마와 어울리는 색상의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반을 접었다 펴주세요. 양쪽 면을 중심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변에 맞춰 접었다 펴주세요. 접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모두 펼쳐주세요. 양쪽 모서리를 중심선에 맞춰 내려 접어주세요. 위 모서리를 표시한 선에 맞춰 내려 접었다 펴주세요. 접선을 열어 펼쳐 눌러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윗장의 모서리들을 잡고 펼쳐 눌러 접어주면서 모서리들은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오른쪽 면을 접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따라 올라오는 부분은 올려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표시한 부분들이 맞닿게 내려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아래 모서리를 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표시한 부분들에 맞춰 올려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겹치는 부분을 끼워 넣어 접어주면 도마 완성! 이십오 센티미터 종이를 준비해 접으면 실제 도마 같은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칼을 만들어 주방 필수 아이템 세트를 완성해 보세요.